안녕하세요. 칩시크죠 옥희돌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상품은 갤럭시 A8에 들어가는 하드 슬림 케이스인데요. 이 슬림 케이스는 페인팅 폰즈에서 판매 중인 상품이고요. 리뷰를 작성하시게 되면 텍스트 리뷰, 포토 리뷰, 인스타그램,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서 각각의 이런 적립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2개 이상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. 3개 주문하시면 플러스 1으로 이제 하나 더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만들어졌고요. 그래서 생활 기스나 아니면 색바람에 강하다고 합니다. 튼튼하기도 하고요. 슬림 케이스로 나와서 무게감도 별로 없이 안전하게 핸드폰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늬가 또 독특하죠. 거기다가 추가 문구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희소성이 있는 그런 케이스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커플 케이스로 맞춰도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이름 넣고 애칭 같은 걸 넣어서 커플 케이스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갤럭시 A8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쓰던 케이스는 요 젤리 케이스인데요. 너무 무난하기도 하고 좀 심심하고 무게감도 요 하드 슬림 케이스에 비해서는 좀 더 이제 무게감이 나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요 케이스로 한번 껴보려고 바꿔보려고 합니다. 일단 딱 껴봤을 때 느낌은, 처음에 꼈을 때는요 약간 작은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약간 이렇게 그 측면이 이렇게 덮듯이 나와가지고 꾹꾹 눌러서 끼시면은 딱 알맞게 끼실 수 있습니다. 처음 받아보시면 이거 너무 작게 나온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이거를 부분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끼워 주시면은 그런 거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 딱 보면은 여기 센터도 잘 맞죠? 카메라도 이렇게 되고, 약간 지금 밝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. 조명 때문에. 이렇게 아랫면 보여드릴게요. 널찍널찍하고 이렇게 보호해줄 부분은 보여주고요. 측면 버튼부도 누르기 편하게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윗부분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측면 여기 또 버튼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이 정도로 해서 케이스 괜찮은지 한번 알아봤고요. 기스에도 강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긁어봐도 기스 자국이 거의 보이진 않네요. 이렇게 흔들어서 확인해봐도. 그리고 색바람에도 강하다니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밝기를 낮춰서 한번 보여드리면 밝기를 이렇게 낮춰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색감입니다. 좀 시원한 색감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페인팅폰즈에서 판매하는 슬림 하드 케이스 상품 알아봤고요. 문구 추가 옵션도 있으니까 문구 추가 옵션을 통해서 또 희소성 있는 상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 칩시크즈 옥희돌이었고요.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, 공유하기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네이버에서 보시는 분들은 공감하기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